오늘의 열세 번째 경주입니다. 오늘의 열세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십삼 경주가 시작되겠습니다. 일 번 이재학, 이 번 서하모, 삼 번 손재민, 사 번 이종인, 오 번 김흥선, 육 번 문한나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열세 번째 경주 그랑프리 결승의 특선 경주 제십삼 경주가 되겠습니다. 소개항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삼 번 손재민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. 어제 경주에서 승리를 가져간 선수가 일 번의 이재학 선수가 어제 경주 승리를 가져간 바 있습니다. 오늘 앞선 경주에서 삼 착을 또 기록했던 일 번의 이재학 선수, 그리고 이번에 서하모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이 착을 기록했지만 오늘은 조금 아쉬운 성적을 보였고, 삼 번의 손재민 선수가 어제 일반 경주 이 착 그리고 특선 경주에서 삼 착 모두 입상 기록을 가져갔지만 아쉽게도 결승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오늘 앞선 경주 또 삼 착을 기록하면서 이번 회차 모두 입상 기록을 가지고 간 삼 번의 손재민 선수, 사 번의 이종인 선수가 어제 경주 삼 착을 그리고 오늘 경주에서 오 착, 오 번의 김흥선 선수가 어제 일반 경주에서 조금 아쉽게 오 착 그리고 특선 경주 이 착, 오늘 앞선 이 경주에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승리 가져간 오 번의 김흥선 선수, 육 번의 문한나 선수가 일반 경주 어제 경주에서 이 착을 한번 기록한 바 있습니다. 그랑프리 결승의 특선 경주 제십삼 경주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가는 선수, 어떤 선수가 앞서 나갈지 이 번과 오 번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의 스타트 문제가 없습니다. 이제 턴마크를 통과, 이 번 바깥쪽으로 일 번, 이 번, 일 번 그리고 이어서 삼 번과 오 번, 사 번, 육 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서하모 선수가 현재 앞서 나가고 뒤쪽에 일 번의 이재학, 이 번과 일 번 순으로 이제 턴마크를 통과, 뒤쪽에 삼 번 손재민 선수까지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이어집니다. 이 번 서하모, 이번에 서하모 선수가 앞선 채로 턴마크 지납니다. 일 턴 마크를 통과, 여섯 명의 선수들 이제 일 턴 마크를 다시 통과. 이 번, 일 번, 삼 번의 흐름이 깨질지 아니면 그대로 유지될지, 일단은 일 턴 마크를 돌면서 이 번, 일 번, 삼 번의 흐름 변하지 않았습니다. 뒤쪽으로 오 번, 사 번, 육 번까지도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십삼 경주가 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턴마크, 마지막 턴마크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마지막 턴마크 이 번, 일 번, 삼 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. 일 번과 삼 번이 약간의 접전이 있지만 일 번이 여전히 앞서고 있고, 이번에 서하모 선수가 먼저 결승선 통과. 일 번과 삼 번 그리고 오 번, 사 번, 육 번 결승선 통과한 십삼 경주였습니다.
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